짠! 오늘은 처음으로 말레이시아를 갑니다! 오!
말레이시아가 먹을 게 그렇게 없다고 소문을 들어가지고 동네에서 쇼핑을 좀 하고 맛있는 점심을 먹어줬어요. 그리고 출발 4시간 전 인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지옥의 티웨이. 저희는 등받이가 없는 좌석이랍니다. 여러분들은 사전 체크인 꼭 하십시오.
저희는 면세품도 따로 사지 않아서 조금 일찍 갔다고 생각했는데 이것저것 구경하다 보니까 시간이 진짜 후딱 가더라고요.
오, 오케이.
네, 저희 현재 1번에 있고요. 1, 2, 3, 4, 5까지 차례차례 찍어주시면 됩니다.
오.
체험 공간과 전시 공간이 좀 넓어서 한 30분에서 1시간 정도 구경했던 것 같아요.
카메라 어디 있는데? 어. 야야야, 야야. 오, 이게 뭐 프렐요드 생수라고요? 그냥 물 아닌가요? 실패했어요, 또. 기계가 제 얼굴을 얘랑 매칭을 못 시키겠대요.
드디어 코타키나발루행 비행기를 타러 갑니다. 요호! 이때는 몰랐지 그곳이 어떤 곳인지. 티웨이는 기내식을 따로 구매해야 돼서 아까 공항에서 샌드위치를 사와서 저녁으로 먹어줬어요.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저번에 베트남 갔을 때 입국 심사 진짜 힘들었는데 코타키나발루는 엄청 빨리 끝났어요. 아, 말레이시아는 이번에 처음 오는 거라 저희는 반자유 패키지를 선택했답니다.
저희의 숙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음 화장실이고요. 변기가 따로 있고. 아, 욕조랑. 오케이. 방으로 들어오면 이런 느낌. 그리고 이쪽엔 화장실 염탐할 수 있는 문이 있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지금 밤이어가지고 밖에 안 보이거든요?
와, 여러분 이거 보이실까요? 이거 보이실까요? 1일 1필터 필수입니다요. 와, 말레이시아 둘기들.
이따가 8시 45분까지 호핑 투어를 위해 로비로 모이기로 해서 저희는 조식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까치집 아저씨.
식당은 에어컨이 있는 실내와 더운 실외를 고를 수 있는데 조식이라 밖에서 먹어도 그렇게 덥지는 않아요. 뭐 대부분 동남아 쪽 호텔 조식 뷔페는 그렇게 맛있는 게 없어가지고 기대는 안 했는데 여기 스투라 하버 조식은 진짜 빵 말고는 먹을 게 없습니다. 아, 물론 제가 마라도 못 먹는 향신료 찌질이라서 그런 것도 있고 동남아는 이상하게 그냥 일반적인 고기에서도 쩐내가 좀 나는 것 같더라고요.
원래 야채는 안 담아주고 그런 건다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가볍게 무시하는. 아, 저 그거 안 먹어요. 안 먹어요. 별로 안 좋아해요. 아, 안 먹어요.
진짜 이 오믈렛 없으면은 아침에 아무것도 먹을 게 없습니다.
오늘도 먹을 게 없는 빵순이. 아니, 내가 검은 빵을 잘라서 구웠는데 자르고 가져가니까 옆에 식빵이 있는 거야. 아, 괜히 잘랐다 싶었지.
음,
오믈렛?
존나 맛없어 봐.
그냥 맨밥인데 뭐.
음, 냄새나.
아, 진짜? 쌀 쪘네?
음.
근데 또 그런 걸 찾아서 먹는 사람들도 있다잉?
이게 그때 엄마가 말한 그 살 안 찐다는 밥 아닌가?
맞아요. 날라다니는 밥.
음.
나 이거 올리는 거 필수임. 없으면 못 먹음. 야, 뭐 야채들이 왜 이렇게 싱싱하냐?
여기 0.6이잖아. 애기들 보는데.
아, 0.6, 아. 이것이 바로 수라 하버 마달란인가요?
신발이가 없어.
너무 더운 거야. 털 있는 것도 너무 힘들겠지.
저희는 이제 호핑 투어하러 마무틱 섬에 가는데 스트라하버 안에 있는 선착장에서 출발해서 저희는 수영복만 입고 나왔습니다. 개꿀.
이거 봐.
아, 베트남 아줌마잖아.
근데 너 내 안경 준 거 어디냐?
안 갖고. 의자에 있다. <laughs> 오, 저희 호텔 바로 옆에 선착장이 있어가지고 지금 바로 호핑 투어를 하러 간답니다요. 호핑 투어.
뭐를 찍어서 인터넷에 올려야 인스타에 올려야 되냐? 배경을 찍어야지.
맞아, 맞아.
뭐해?
오.
Thank you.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아, thank you. 쟤 뭐 깔치 같은 게 있어.
배를 한 5분 정도 타고 들어와서 마무틱 섬에 도착했어요.
오.
아, 모자를 안 챙겼나?
그러네. 모자를 좀 챙길걸.
구명조끼를 입고 언니한테 빌린 스노쿨링 장비를 이용해서 스노클링을 했는데요. 와, 물고기가 진짜 많았어요. 그렇게 1시간 동안 스노클링을 하고 이제 쉬려는데 아니 도마뱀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야, 야, 떠내려가는데?
그렇게 쉬다가 투어에서 점심 식사를 준비해 줬는데요. 하하, 하하하. 새삼스럽게 왜 실망하고 그래. 이럴 줄 알고 있었잖아. 호핑 투어 일정 뒤엔 자유시간이라 대충 먹고 시내 가서 사 먹으려고 했는데 도저히 안 되겠어서 가이드분한테 링깃을 빌려가지고 컵라면이랑 맥주를 사 먹었어요.
아우. 오.
타이거 맛있지?
응.
나 싱가포르에서 진짜로 하루에 한 5잔씩 먹는데
여기 시내 나가면은 더 싸겠지?
훨씬 싸지.
약간 닭날개가
그 비둘기처럼 생겼어. 누리끼리 해가지고.
먹기 싫게 생겼어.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근데 오히려 닭날개 개맛있을 수도 있어.
먹어봐.
맞아.
맥주가 제일 맛있어.
할 것 같아?
응.
아, 그리고 마무틱 섬은 도마뱀 섬이라고도 한다고 가이드분께서 말씀하셨는데 진짜 큽니다.
오메. 안녕. 어머. 어머.
사람 크기만한 도마뱀도 있다고 하네요.
물리면 어떡해. 근데 여기 도마뱀 있어. 봤어요? 이게 물리면 죽을 수도 있다며. 약도 없다 했는데. 저, 어머머머머, 어머머. 짠. 저희는 이제 탄중아루 해변으로 갑니다.
탄중아루까지는 숙소에서 그랩을 불러서 이동을 했는데요. 저희는 travel 월렛 카드에다가 링깃을 충전해서 그랩에 등록해서 다녔기 때문에 카드만 가지고 아주 편하게 돌아다녔답니다.
탄중아루. 저 개구리 뭐야? 저 개구리 뭐야?
탄중아루 쪽에도 야시장이 있는데 여긴 아직 준비하는 중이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 옆에 하수구가 있는 건지 냄새가 진짜 너무 심해서 빨리 도망갔습니다.
모래가 엄청 좋아.
사막모래, 사막모래.
사막모래.
저희는 탄중아루 해변에서 선셋 맛집이라는 루시스 키친에 저녁을 먹으러 갔는데요. 같은 건물에 징이라는 바가 있어서 직원분께 루시스 키친을 왔다고 말씀해주시면 자리로 안내를 해주세요. 저희가 조금 일찍 도착해서 view가 아주 좋은 자리에 앉을 수 있었어요. 저희는 블루레모네이드랑 오레오 밀크쉐이크를 주문했는데 오레오 밀크쉐이크가 그냥 단백질 쉐이크 맛이 나더라고요. view가 이뻐서 참는다. 그리고 어린이 메뉴에 비프버거가 있어서 한번 주문해봤는데 제 기준으로 향신료 향이 조금 나가지고 그냥 so so.
오야야야, 오야야.
오야이야이야. 드셔보시오.
냉. 이건 그릴드 치킨. 되게 어마무시한 소스가 많이 묻혀서 나왔는데요.
트러플 피자도 시켰는데 이게 그나마 여기서 제일 맛있습니다.
저 도전하기 무섭지?
응.
와, 근데 view가 진짜 미쳤어요.
와, 사람 엄청 많은데?
이게 바로 코타키나발루의
사람 엄청 많은데?
어디?
저기. 사람이 떼거지로 있는데?
왜 코타키나발루가 세계 3대 석양에 속해 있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
와.
사진에는 잘 안 담기는 눈으로 봤을 때의 웅장함이 진짜 미쳤습니다.
아니, 가려고 했는데 점점 하늘이 더 이뻐져? 와.
제가 나보고 웃었어.
해가 다 지고 나니까 탄중아루의 야시장이 열렸더라고요. 규모는 엄청 크지는 않지만 그래도 구경할 맛이 있었습니다.
신기하다.
Oh my god, 도착하다.
너무 일찍 호텔에 돌아가는 것 같아서 그랩을 불러서 이마고 쇼핑몰로 갔어요.
드디어 저희가 먹을 수 있는 망고 아이스크림을. <laughs>
가이드님한테 빌린 돈도 갚아야 되고 내일 자유시간에 시장을 갈 거라서 ATM 기계에서 링깃을
돈 내놔, 돈 내놔. 오케이.
1, 2,
뽑았어요.
오, 야, 근데 잔돈 잘 섞어줬는데?
어, 좋다.
오.
그리고 다음날 아침! 오늘은 조금 늦게 내려갔더니 안에 자리가 없어서 밖에 앉았어요. 메뉴가 살짝 바뀌었지만 어쨌든 맛은 비슷함. 요렇게롬 호텔 수영장을 보면서 밥을 먹을 수 있답니다. 열심히 식량을 조달해 오시는 우리 여행 동반자님. <laughs> 결국은 또 빵입니다.
<laughs> 잼 바르는 남자.
잼남.
잼남. 오. 오.
Okay, this for you.
오케이. Thank you. 와. 낮에 보는 게 더 뭔가 좋은데? 바다로 간다. 바다로 간다.
밥 먹고 좀 쉬다가 숙소 앞으로 스노클링을 하러 가고 있습니다.
현수씨, 준비되었습니까? <laughs> 고기를 보러 바다로 갈까나, 물고기를 잡으러 바다로 갈까나, 물고기를 잡으러 같이 가요.
아니, 여기는 발도 닿는 부분이었는데 마무틱 섬보다 진짜 숙소 앞이 물고기가 더 많은 거예요. 아따, 그리고 우리 숙소 앞에는 문어도 있단께요. 뭐하러 돈 주고 호핑 투어를 갑니까? 여기가 바로 호핑 투어인디.
난 찐따여서 이거 필수임. 둘, 셋. 너 안 들어갔지?
아니?
야, 너 안 들어갔지?
들었다.
안 들어갔잖아.
들었어.
하나, 둘, 셋.
그 후로 우리 물 만난 불의 옥잠씨는요, 수영장에서도 떠있고요. 한 바퀴 제주도 부리고요. 수중 발레도 하셨답니다.
안녕하세요. 괜찮으세요?
신종발레 못해요. 아파요.
아파요.
썬베드에 누워서 여유롭게 휴식을 취하다가 이제 숙소로 들어가서 씻고 시내로 나갈 준비를 합니다. 이번 편은 호핑 투어와 호텔 위주의 영상으로 구성했고요. 다음 편은 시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